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코인마스터입니다. 샌드박스 관련해서 긴급하게 드릴 말씀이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는데요. 미국의 씨피아이 그리고 피피아이가 예상치를 하회하면서 시장이 전반적으로 상승할 것이다라는 전문가들의 분석이 많았는데, 오히려 세력과 재단들이 이 이슈를 활용해서 고점에서 매도를 하면서 현재 사백 원대 이렇게 머무르고 있는데, 여러분들 그 이유가 이 샌드박스의 가장 핵심적인 정보가 아직 발표가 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지금 이렇게 되돌림을 주고 있는 이유가 뭐예요? 우선은 비트코인이 약세를 보이면서 조정을 주고 있기 때문인데, 알트코인의 특성상 변동성이 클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미국의 대형 기관들의 현물 이티에프에서 순유출이 있었다. 단기 차익을 실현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샌드박스가 과연 어디까지 조정을 받을 것이고 어느 지점에서 다시 한번 급반등을 주면서 고점이 나올 것이냐. 자, 이게 가장 핵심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당부드리는 것은 지금의 이런 악성 개미털기에 절대로 당하시면 안 된다. 물량 무조건 붙들고 계셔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굉장히 중요한 뉴스가 하나가 있는데요. 테더의 on-chain 활동이 육 개월 내에 최고치다. 여러분들 이 말이 뭡니까? 지금 테더의 거래량이 급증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on-chain 지갑 전송 수가 늘어나고 있고 거래소 유입량이 이십억 달러를 돌파하면서 시장에 유동성이 공급이 되기 시작을 했습니다. 하락장에 이런 유동성이 들어온다라는 것은 여러분들 세력들이 개미들을 다 털고 이제 본격적으로 시장에 들어오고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지금 구간에서 약간의 추가적인 하락 움직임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결국 가격은 크게 상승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 그런데 이렇게 좋은 얘기도 좋은 얘기지만 좋지 않은 얘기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제가 이렇게 급하게 영상을 찍고 있는 이유가 뭡니까? 여러분들 수익 내시는데 도움 되시라고, 여러분들 돈 벌어 가시라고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제가 인플루언서로 활동하면서 코인 포럼, 모임 등에서 친분을 쌓은 이 관계자들로부터 세력 재단들의 의도된 가격 흐름에 대한 정보를 입수했는데, 세력 재단들은 이 샌드박스를 고점에서 매도하기 위해서 결국에는 크게 상승을 시킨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그 후에 바로 매도를 하면서 가격이 다시 하락을 한다라는 겁니다. 호재와 악재가 겹친 큰 변동성이 나올 수밖에 없는, 어찌 보면 동전의 양면과도 같은 상황이라는 겁니다. 그 이유가 조만간 lockup 해제 일정이 있습니다. Lockup 해제가 뭔지 다들 아실 거예요. 초기 투자자, 기관 투자자들이 매도를 할 수 있는 물량을 풀어준다는 겁니다. 세력들의 물량이 시장에 갑자기 풀리게 되면 가격은 크게 하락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거의 대부분의 재단, 세력, 기관들은 가격을 상승시킨 다음에 고점에서 매도를 해요. 항상 그래왔는데 이게 시세 조정 아니냐, 조작 아니냐 이런 생각이 드실 수가 있는데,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대표적인 사건이 하나가 있죠. 바로 카카오뱅크 임원진의 대량 매도 사건입니다. 카카오뱅크 임원들이 주식을 고점에서 매도하면서 주가를 폭락시킨 사건이에요.
규제가 있는 주식시장에서도 이런 일이 비일비재한데 심지어 코인은 주식처럼 그런 규제가 없기 때문에 세력들은 이러한 방법으로 큰 수익들을 내고 있습니다. 메이저 코인들도 마찬가지인데 리플도 이러한 논란이 있었어요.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서 가격을 상승시키고 매도를 하게 해줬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정말 경주마 타듯이 개미들이 고점에 탑승을 할 때 오히려 매도 물량이 나오면서 큰 조정 단계를 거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저점에서 매수를 잘 했어도 자칫 물릴 수가 있고, 아, 여기에서 매도할 걸, 그때 다 팔 걸, 이렇게 굉장히 후회하실 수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제 구독자분들께서는 꼭 아셔야 하는 부분이, 코인은 급등이 나오면서 가격이 잘 상승할 때, 시장이 환호에 가득 찰 때 한 번에 크게 하락을 한다라는 거예요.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고래 등에 탑승을 해서 세력들과 똑같이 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lockup 해제가 풀리기 전에 목표가에 매도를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lockup 해제가 언제 되고 어디까지 오르는지 어떻게 아나요? 라는 생각이 드실 겁니다. 맞습니다. 재단이 이런 걸 일일이 공개하지 않습니다. 왜냐면 자기들끼리만 해먹어야 되니까요. 그런데 제가 누굽니까? 코인 인플루언서로 팔 년간 활동을 했어요. 제가 관계자를 통해서 lockup 해제 일정과 재단의 목표가까지 알아냈습니다. 그래서 구독자 여러분들 한해서 공개를 해드릴 거예요. 이 재단의 목표가라는 게 재단도 계획을 합니다. 어디까지 상승을 시켜야겠다라는 목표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lockup 해제가 풀리기 전에 고점에서 매도를 하실 수 있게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매수는 기술이지만 매도는 예술입니다. 매도가 매수보다 어려워요. 저점에서 매수를 잘 해놓고 고점에서 매도를 하지 못하면 여러분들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저점을 잘 잡고 매도까지 잘 해야 우리는 돈을 버는 거예요. 남들이 이제 탐욕 단계에서 광기에 사로잡혀서 매수를 할 때 고점에서 매도를 하고 우리는 저점에서 다시 준비를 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공개해 드리는데 영상에서는 공개하기가 힘든 부분이 있어요. 최근 혼란스러운 장세가 이어지면서 일부 유튜버들이 제 정보를 남용하면서 회원가입이나 금전적인 요구를 하는 데가 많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이런 데 절대로 당하시면 안 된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정확한 정보, 확실한 정보 저에게 받아가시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로 샌드라고 남겨주시면 고점에서 매도하실 수 있게 재단의 목표가 그리고 lockup 해제 일정 공개 도와드리겠습니다. 금전적인 요구 이런 거 절대 없고 문자 웹 발송 시스템을 통해서 목표가와 lockup 해제 일정 전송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무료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 제가 여러분들께 요구하는 것은 구독과 좋아요밖에 없어요. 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는데 일 초면 충분하니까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로 샌드라고 남겨주시고 lockup 해제 일정 꼭 받아가셔서 큰 수익들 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구독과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시면 제 채널이 성장을 하고 저도 유튜버로서 도움이 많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부탁을 드리고 있는데요. 감사하게도 최근에 많이들 눌러주셔서 제가 보답을 드리고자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한 시청자 이벤트로 작은 선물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자, 여기 화면을 보시면 이렇게 시바이누 공식 계정에 순위라고 적혀있는 거 확인이 되실 텐데, 제가 최근에 시바이누 공식 X 계정을 통해서 가져온 정보입니다. 자, 이게 무슨 뜻인지 궁금하셨을 분들이 분명 계실 텐데요. 시바이누 역사상 최초로 엄청난 이벤트 제안을 했습니다. 그 이벤트가 곧 시작이 된다라는 뜻이에요. 어떤 이벤트냐? 바로 이 시바이누 코인을 단 한 개라도 보유하고 있는 홀더분들에게 재단 측에서 무려 테더를 지급을 하는 이벤트입니다. 여러분들 테더가 뭐예요? 달러입니다. 현금을 주겠다라는 거예요. 어? 나는 이 시바이누 코인이 없는데? 여러분들 괜찮습니다. 시바이누뿐만이 아니고 톤코인 그리고 아발란체 같은 이런 메이저 코인들도 테더 무료 증정 이벤트를 자 이렇게 하고 있어요. 그런데 문제가 하나가 있는데 그 문제가 뭐냐? 개인들에게 직접적으로 주지 못한다는 겁니다. 저 같은 인플루언서를 통해서 나눠줘요. 이 한두 명도 아니고 재단에서 개인들에게 일일이 나눠줄 수가 없기 때문에 저 같은 유튜버를 통해서 이렇게 나눠주는데요. 그래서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로 백이라고 문자 주시면 확인 후에 한 분 한 분 빠짐없이 백 유에스디티 받으실 수 있도록 제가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백 유에스디티면 한화로 십오만 원이에요. 당연히 모든 종목 전부 매수가 가능한 실제 돈입니다. 자, 이 십오만 원 어떻게 받으시는지 제가 안내를 해드리니까요. 제 영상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이 테더 꼭 받아가셔서 현재 손실 중이신 분들이 계시다면 조금이나마 위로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코인에 투자를 해야 될지, 어떤 종목에 들어가야 될지 굉장히 막막하고 답답해하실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조만간 미친 듯한 대폭등세가 시작될 여러분들께서 경제적 자유를 누릴 수 있는 역대급 히든 종목 제가 알차게 준비해서 가져왔습니다. 도널드 트럼프가 미국의 대통령이 되면서 전체적으로 미국 경제 부흥 기대감과 함께 코인 시장이 아주 크게 상승을 하고 있는데요. 트럼프의 당선과 함께 대표적으로 수혜를 본 코인들이 뭐가 있습니까? 여러분들께서 잘 알고 계시는 리플, 그리고 도지코인 등이 있죠. 리플은 에스이씨로부터 증권법 위반 소송으로 장기간 피해를 입고 있었는데 트럼프의 당선과 함께 이 에스이씨의 의장이 교체가 되면서 육백 퍼센트가 넘는 폭등을 했고, 특히나 주목하셔야 할 이 도지코인. 이 도지코인은 또 어떻습니까? 일론 머스크가 대놓고 지지하는 밈코인인데 일론 머스크가 이 트럼프 선거 유세에 적극적으로 지원을 했고, 결과적으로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서 일론 머스크가 새로운 행정부 수장까지 맡게 됐죠. Department of Government Efficiency, 한국에서는 정부 효율부라고 하죠. 그 행정부의 이름의 앞글자를 따면 도지입니다. 이런 이슈를 타고 도지코인은 무려 칠백 퍼센트가 넘는 급등을 했어요.
이처럼 트럼프의 당선으로 앞으로 이 코인 시장에 어떤 흐름을 가져올지 많은 사람들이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트럼프는 과거부터 암호화폐 대통령이 되겠다라고 계속해서 언급을 했는데요. 트럼프가 계속 코인에 힘을 쓰고 있는 이유는 이 금과 같은 전략적 자산 비축의 목적이 가장 큽니다. 그래서 이 달러와 같이 crypto 시장에 패권을 주겠다, 중국이나 다른 경제대국에 주도권을 뺏기지 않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후보 시절부터 이 기대감으로 인해서 코인 시장이 전체적으로 상당히 큰 폭등세를 보여줬을 뿐만이 아니라 특히나 밈코인인 이 도지코인 같은 경우에 시가총액이 십 위 안으로 진입을 하면서 엄청난 성장을 하게 됐죠. 이뿐만이 아닙니다. 지금 일론 머스크와 트럼프를 배경으로 한 밈코인들이 하루에도 수천 개씩 탄생할 정도로 아주 많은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이 중에서도 이 트럼프를 대표하는 문구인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 만들자라는 이 슬로건을 모티브로 만들어진 밈코인인 이 마가코인이 엄청나게 큰 상승을 했는데요. 마가코인은 두 달 만에 무려 오천 퍼센트가 넘는, 무려 오십 배죠. 자, 오십 배에 달하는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고, 미국의 정부 효율부 수장을 맡게 될 이 일론 머스크를 모티브로 만든 머스크잇이라는 밈코인은 출시 일주일 만에 무려 육만 팔천 퍼센트라는 경이로운 수익률을 보여주면서 많은 사람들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코인 시장의 흐름에 따라서 이 신고점을 돌파한 비트코인과 함께 이 밈코인들이 앞으로 강력한 상승세를 보여줄 수밖에 없다라는 확신을 할 수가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현재 밈코인 강세장은 물론이고 일론 머스크와 이 트럼프의 접점을 지니고 있다 보니까 이번 트럼프 행정부 이후로 앞으로 최소 천 퍼센트 이상 폭등이 예상될 트럼프 정책이 본격적으로 펼쳐지면서 코인 강세장을 주도할 바로 이 밈코인, 하루라도 이 빨리 들어가고 싶다 하시는 저희 구독자분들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아, 그런데 막상 어떤 코인에 투자를 해야 될지, 어떤 종목에 들어가야 될지 정보를 얻기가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걱정이 많이 되실 텐데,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 한정으로 앞으로 이 코인 강세장을 주도할 역대급 밈코인 최소 이 천 퍼센트 이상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엄청난 히든 종목 제가 준비해서 가져왔습니다. 이미 국내 삼 대 거래소인 업비트, 빗썸, 코인원에 전부 상장이 돼 있고 이제 바닥권에서 막 올라오고 있는 종목이에요. 자, 지금 보시면은 일억 원이 현재 지금 매수가 돼 있는데 여러분들께서도 이 코인을 매수를 하셨으면 구십 퍼센트 이상 이런 수익을 보고 계실 거예요. 시총이 무거운 이 도지코인도 단 며칠 만에 칠백 퍼센트가 넘게 올랐습니다. 이 밈코인 같은 경우에 세력 매집이 확인이 된 코인이고 바닥권에서 현재 구십 퍼센트 정도 올라왔는데 많이 올랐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하지만 이 정도 수익에서 절대로 만족할 수 없는 그런 코인입니다. 슈팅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았어요. 이 천 퍼센트 이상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여력이 있기 때문에 여전히 저점 매수 기회인 바로 이 종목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아무에게나 알려드릴 수는 없고요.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시청자 여러분들에게만 알려드리니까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상단에 보이는 제 번호 공일공 이일구공 오이팔구로 문자로 매집이라고 보내주시면 폭등 직전인 저점 매수 기회, 인생 역전할 수 있는 대박 종목 받아보시는 기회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 종목을 이 영상에서 이렇게 말씀드리지 못하는 이유는 선행매매 또는 이 시세조종 문제로 법적인 시비가 생길 수 있는 점 때문에 공개하지 못한 점 양해 부탁드리겠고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매집이라고 문자 주신 분에 한해서 정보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는 큰 수익으로 여러분들께서도 경제적 자유를 누리는 그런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